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 종목은 올해 들어서 상승을 시작을 했고요. 5월달부터 훨씬 더 가파르게 진행이 됐습니다. 결국 5,000원대 종목이 43,000원까지 올라가면서 8개월도 채 되지 않아 8배가 뛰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조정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상승분의 한 절반을 반납을 했고요. 최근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물린 분들, 수익이 나고 계신 분들 공존하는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데, 자, 보유자분들 이제 목표가는 어디까지 설정을 하고 가져가야 되겠으며, 물린 분들은 또 어떤 식으로 좀 물을 타야 될지, 자, 대응 방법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지금 들어가기 괜찮은 구간일지도 같이 우리 한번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팔았고요. 기관이 샀습니다. 자, 최근까지도 비슷한 스탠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반등은 기관이 이끌어내고 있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고요. 자, 공매도는 내년 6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자, 분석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5600, 5100, 3900. 자, 과거에는 역성장을 했습니다. 재작년에 이제 반등이 나오죠. 4600, 6400, 6700까지 올라가면서 자, 최근에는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어서 영업이익 보시겠습니다. 75 이제 적자, 그리고 120, 460, 1100. 자, 최근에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좀 반토막이 나면서 680까지 눌리는 모습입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이제 과거에 적자가 좀 길었고, 자, 작년에 크게 좀 올랐지만 올해 반토막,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분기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3분기 보시면 일단 전년 대비해서 좀 눌렸어요. 크게 눌렸고, 일단 눌림세는 전년 대비해서 눌림세는 내년 1분기까지 진행은 됩니다. 다만 그 폭은 좀 줄어들고 있는 점에서 좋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특히나 그냥 실적으로만 봤을 때는 자, 3분기를 저점으로 꾸준하게 이제 앞으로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년 대비해서 역전하는 현상은 내년 2분기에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부채 비율이 좀 높았어요. 180, 400, 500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자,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250, 140까지 내려왔고 올해는 120 더 내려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꾸준하게 내려오고 있고 앞으로도 더 내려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부채에 있어서는 뭐 크게 걱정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ROE 보시겠습니다. 순이익 계속해서 적자가 지속이 되면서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고요. 역시나 이제 작년에 실적이 크게 개선이 되면서 turnaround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58까지 올라갔어요. 자, 그리고 올해는 크게 떨어지지만 여전히 20일 가까이 나오면서 굉장히 좋은 수익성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30대까지. 그래서 뭐 수익성에 있어서는 엄청난 종목이다. 과거를 제외하고요. 이땐 적자였으니까. 최근에는 어마어마한 수익성을 보여주고 있다. EPS 뭐 마찬가지로 순이익과 같은 흐름입니다. 작년 대비 반토막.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동사 배당금은요, 100원 작년과 같은 수준으로 일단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요, 현재 종가 기준으로 우리 계산해 봤을 때 연간 배당 수익률 약 0.33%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주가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작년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배당금 자체가 뭐 크게 올라가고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 배당은 큰 기대 안 하시는 게 좋겠고요. 현재 PER은 36.8배, 그리고 PBR은 7.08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주가 valuation 보시게 되면요, 지금은 적정 주가 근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분기 실적입니다. 자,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3% 살짝 소폭 감소를 했지만 영업이익은 62% 크게 좀 줄어들면서 아쉬운 성적이 나왔습니다. 컨센서스를 당연히 하회했죠. 자, 그 배경에는 일단 고마진 제품의 매출 감소가 있었고요. 저수익성의 AI 가속기 매출 증가에 따른 제품 믹스 좀 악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4공장 준비에 따른 이런 또 비용까지 올라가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안 좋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G사에 집중된 AI 가속기 수주는 3분기에도 규모가 더 증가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고가 제품 위주로 수주 믹스가 개선이 되고 있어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현재는. 그리고 개선된 이 제품 믹스가 반영되는 올해 4분기부터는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는 뭐 실적에 있어서는 크게 이제 걱정할 건 없어요. 우리 앞에서도 확인했듯이 3분기 저점 잡고 자, 이제 개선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에서는 뭐 크게 우리가 눌릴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북미 G, N사의 두 개의 이 집중된 AI 가속기 수주는 내년 모델 수 확대와 북미 M사로부터 신규 수주가 예상이 되면서 4공장 가동 시 외형 성장은 좀 확실해 보입니다. 그리고 수주 증가에는 미중 분쟁이 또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미국 고객사들의 중국 다층 메인보드 기판 이 수요가요, 이수페타시스로 넘어오면서 오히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수혜를 입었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내년 신규 고객 사양으로 제품과 고객 다변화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IT 업황 부진으로 전기 전자업체들의 이익 추정치가 하향 조정되고 있긴 하지만 동사의 실적은 상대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안 좋은 상황에서 선방을 했다 말씀드리겠고, AI 및 HBM의 가속화로 실질적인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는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60회 무역의 날 기념식에서요, 4억 불 수출의 탑을 수상했습니다. 아마 지난번에 수상이 1988년인가 뭐 그럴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또 다시 수상을 했고요. 매년 해외 시장 개척과 수출 증대에 기여한 기업을 선정해서 이 수출의 탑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걸 수상을 하면서 이제 기대감이 좀 실리면서 오히려 또 주가에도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최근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뭐 이제 4공장 관련 내용이에요. 최근 약 1200억 원의 증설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올해 5월에 자, 4공장 신규 공장이죠. 이제 준공이 완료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내년 하반기부터는 연간 7천억 원 이상의 자, 캐파를 좀 확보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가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저는 그래도 괜찮다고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메리트가 막 큰 구간은 아니에요. 지금 신규 진입하기에 엄청 메리트가 크다 말씀은 못 드려요. 그런 구간은 오히려 이제 25,000원 언더 이런 구간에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크죠. 근데 지금은 일단은 30,000원 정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막 들어가기에 메리트가 크진 않지만 여전히 진입은 가능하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이제 손절가는 조금 잡고 들어가신 게 좋아요. 완전 싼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만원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겠네요. 4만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지금 재료로선 4만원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계속해서 이제 보유해 나가시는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급등이 나올 때마다 비중은 적당히 좀 줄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거 욕심내시다가 나중에 물리지 마시고 분할 매도 올라갈 때마다 항상 주머니에 챙기는 버릇 여러분들 꼭 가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주식 오래, 오래 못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물린 분들도 일부 계실 것 같습니다. 이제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 이런 데서 잘못 들어가셔서 물려 계시는 분들, 자, 일단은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걱정할 구간은 없어요. 충분히 뭐 내년 갔을 때 더 제가 봤을 때는 더 목표 주가도 더 올려 잡을 수도 있는 상황이고, 재료 자체가 지금 미래에 있을 이런 재료들이 상당히 지금 좋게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 꼭대기에서 물리신 분들만 좀 물 타서 좀 한 3만원 중반대라든지 이런 데까지만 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물을 많이 타진 마세요. 비중을 너무 키우진 마세요. 지금 뭐 하락폭이 막 어마어마하게 큰 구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대기에 계신 분들만, 꼭대기층 3만원 후반, 4만원 초반 요런 데 계신 분들만 좀 물 타서 살짝 중반까지만 내려주시고요. 나머지 뭐 35,000원 밑에 계신 분들은 그냥 보유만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물 타는 전략까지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여러분들 뭐 중장기적으로 봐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내년 실적도 이제 충분히 기대가 되고 있고, 앞으로 이제 뭐 어떤 또 악재가 생길지 어떤 더 좋은 호재가 생길지는 더 가봐야 알긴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충분히 중장기적인 접근도 가능한 이런 재료가 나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뭐 크게 걱정할 건 없는 종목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충분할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도 고생들 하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